국내 증시가 많이 하락을 했어요. 아시아 증시보다 더 많은 하락을 했기 때문에 국내 증시의 하락은 우리에 이제 국한된 그런 내용이 아닐까 보여집니다. 그 하락 요인 한번 찾아봤는데 뭐 다 아시다시피 관세 협상에 대한 불확실성, 이 불확실성이라는 건 상당히 투자자 입장에서는 정말 싫은 단어예요. 그리고 환율이 천사백십 원을 돌파했었고, 이 사천오백억 달러에 대한 선입금을 하라는 요청, 트럼프 요청이 있었죠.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나라는 바로 달러 부족으로 인해서 외환 위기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요건 할, 할 수 없는 일이죠. 정말 할 수 없는 걸 요구하고 있는 상태. 차라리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맞으면서 버티는 게 더 사천오백억 달러를 내는 것보다 더 이득이라고 하는데, 트럼프의 성향상 얘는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를 충분히 때릴 수 있는 인간이죠. 어쨌건 전부 다 현재의 시장은 불확실성에 빠져 있다. 거기다가 연휴까지 겹치면서 연휴 때는 항상 조정을 보였어요. 이런 것들을 좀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이 달러 통화 스와프가 있는데, 요거는 조금 물음표가 좀 있죠. 과연 해줄 수, 해줄까 하는. 그렇지 않고 이제 다른 건 이제 트럼프가 갑자기 착해진다든지. 불확실성 요인은 뭐 여기까지 보고요. 지난 관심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지난 영상에서도 이제 충분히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요 구간에서는 개인들이 이십 조가량 물려있다. 올라오면 나 같아도 백 퍼센트 집어 던진다. 안 던지면 내 손에 장을 지지겠다고 얘기했죠. 윗꼬리가 살짝 달렸습니다. 던지긴 좀 던진 것 같아요. 현재는 외인과 수급 상황을 보면 외인들은 그래도 꾸준히 사고 있어요. 사고 있고 개인은 조금 샀고, 자, 개인들은 팔았다가 좀 샀죠. 계속 팔았죠. 팔고 외인들 사고 기관 외인 사고 기관이 좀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개인들은 조금씩 던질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위치로는 음봉이 좀 이렇게 무섭게 떨어졌죠. 거래량도, 거래량이 중요한데 거래량은 평소보다 살짝, 삼 일보다는 좀 조금 더 터졌어요. 하지만 음봉이 더 깊게 생기면서 거래량이 만약에 두 배로 친다. 그럼 안 좋은 신호입니다. 이럴 때는 절반이라도 매도하고 좀 더 떨어지면 좀 더 떨어지면 추매하는 전략이 좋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거 항상 자랑하지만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매수했어요. 우리는 이 과정 다 버티고 이 전저점 반등 주는 구간, 이 구간 다 설명했었고, 이백사십일 선 돌파할 때도 설명했었고, 여기서 이 위치 구간도 다 설명을 했어요. 현재 구간은 뭐 조금 갖고 있긴 하지만 절반은 갖고 있고 추매를 한다든지 뭐 하는 구간이었고, 그렇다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 매수, 매도할 수는 없죠. 자, 삼성전자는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하이닉스도 이제 뭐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종목 엘지이노텍. 엘지이노텍을 보면 살짝 조정이 나왔거든요. 조정 나온 구간을 보면 항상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살짝 이런 구간에서는 전, 직전 고점을 일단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왔거든요. 그렇죠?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왔고, 그런데 멋진 양봉 뽑아놓고 이런 음봉이 나오는 것은 시장 영향도 있어요. 연휴 영향도 있고, 그리고 아이폰 십칠에 대한 지금 호불호가 좀 갈리고 있어요. 그 영향이 아닌가 좀 보여집니다. 중요한 건 이제 수급인데, 수급 상황을 한번 볼까요? 외인은 조금 팔았습니다. 그리고 기관도 좀 팔았고, 그렇지만 외인들은, 외인 기관을 아직 많이 갖고 있어요. 이런 상황이면 좀 조정이 나오면 다시 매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네들은. 그렇지만 일단 음봉이 이렇게 탁 떨어졌잖아요. 여기서 아, 음봉이다, 이거 조정이 하고 해서 받을 수 있어요? 아니에요. 만약에 여기서 딱 받았어. 이렇게 변한 거죠. 이건 운이 좋은 겁니다. 이렇게 변할 수도 있죠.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게 이제 변곡점일 수도 있고 변곡점이라기도 하고, 차트는 항상 대응의 영역이잖아요. 이렇게 생기는 것과 이렇게 생기는 것 완전히 달라진, 달라지는 거죠. 차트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더 볼게요. 일단은 여기서 이제 우리는 어디서 우리가 이제 매수했나요? 자, 여기죠. 여기서 했고, 하락할 때 여기서, 여기서 버티라고 했죠. 버티라고 했었고, 그 구간을 잘 버티고 상승을 준 겁니다. 지금 꽤 많이 올라왔어요. 현재 구간은 이렇게 딱 되면 절반이라도 딱 던지고 대기하는 겁니다. 항상 차익은 차익 실현을 하면서 대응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너무 샀다 팔았다 하는 것도 좋진 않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닙니다. 그것도 테크닉이니까요. 티에스이. 티에스는 정말 잘 올라왔어요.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관심 종목 놓고 음봉 나오고 끝나나 했더니 이 구간을 잘 지켜주고 상승 나왔지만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떨어지는데 혼자 여기서 이렇게 딱 날아가면 얘는 변태죠. 그러면. 그리고 이제 저항받을 위치에서 좀 저항을 받았어요. 윗꼬리가 살짝 당기면서, 윗꼬리가 살짝 당기면서, 자, 이런 구간에서 저항 구간이죠. 같이 저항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일단 돌파를 할 수는 있긴 한데 삼성전자 하이닉스 움직임에 따라서 얘가 돌파할 수 없고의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현재 이렇게 삼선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건 요건 디마크예요. 디마크. 요거에 대한 사용법은 저희가 이제 천천히 얘기할게요. 디마크는 모든 차트에 다 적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느 특정 차트에만 정말 잘 맞아요. 오랫동안 테스트해 본 결과. 그리고 어떤 기준이 될 수 있는 기준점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 디마크를 한번 가져와 봤고요. 자, 에이치피에스피도 상승이 나왔지만 이런 구간이 좀 걸리죠. 이런 구간은 이제 매물대잖아요. 어마어마하게 물렸던 이런 구간. 얘도 한번 매물대 근처를 갖다 두들겨 맞고 내려왔잖아요. 내려왔기 때문에 이런 구간은 한 번 더 저항을 받을 수 있어요. 물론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시황이 괜찮아서 이렇게 뚫을 수도 있죠. 그렇지만 같이 봐야 되잖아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움직임을 같이 보면서 대응해야 된다. 현재 위치로는 대응의 영역. 이런 양봉 생기면 분위기가 달라지는 거죠. 그 전까지는 못 들어간다. 음봉으로 떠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종목 셀바스 에이아이. 셀바스 에이아이는 자, 이 구간 전저점 부근에서 살짝 올라온 이 구간에서 관심 종목을 넣었던 거예요. 관심 종목을 넣고 이날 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근데 음봉이 나와서 밀렸는데 이거 끝난 건 아니죠. 아직은. 아직 전저점 부분은 살아있고 이십일선이 이럴 때는 이제 매수할 수 없죠. 자, 이십일선이 이제 추세를 돌리기 시작하는 모습이 나오면 쫓아갈 수 있고 현재 모습은 쫓아갈 수 없습니다. 점 하나 찍으면 남도 되고 님이 되듯이 차트도 거의 비슷해요. 차트도 완전 얼굴이 완전 달라집니다. 이런 모습 변화, 양봉이 나오는 것과 음봉이 나오는 것은 완전 현호산업. 현호산업은 우리가 이제 이 구간에서 관심 종목 넣고 정말 멋지게 올라왔어요. 그쵸? 멋지게 올라오고 현재는 횡보 눌림을 주는데 횡보 눌림이라고 해가지고 다 좋은 건 아닙니다. 다 좋은 건 아니고 일단 이십일선을 이탈을 했죠. 이탈을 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여기서 매수해서 가지고 있어. 우리가 이제 했던 공략이, 공략했던 구간이 여기죠. 요거 깨져 내려가면 일단 얘는 흐름이 죽는 겁니다. 그러나 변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관찰해서 보고, 삼양 케이씨아이. 자, 이 종목은 요날 금요일날 자, 음봉 떨어질 때, 음봉 나왔을 때 관심 종목 넣었어요. 그리고 시간외를 딱 보고, 자, 음봉 나와서 시간외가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매수는 안 되지만, 매수는 안 되지만 눌림목을 주는 상태에서 한번 타점을 잡아보겠다고 했는데, 현재 위치에서는 잠깐 잠깐 양봉이 한 번씩 나왔죠. 이십일선의 부근에서 지지받는 모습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이 종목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십일선을 완전 이탈해서 내려가면 일단은 아웃이 되는 거고 매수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 현재는. 그 다음 종목 리메드. 리메드도 요날 관심 종목 넣고, 음봉이 정말 이렇게 무섭게 떨어지는 음봉을 보고 관심 종목 넣었다는 것은 눌림목을 주고 내려오는 것을 노리는 다고 보여지는 거죠. 눌림목을 하는데 양봉이 한번 살짝 나왔다가 살짝 밀렸습니다. 현재 위치로는 좀 위치는 괜찮아요. 이 위치는 좀 더 보겠습니다. 조선선재, 조선선재도 요날, 요날 음봉을 보고, 음봉을 보고 관심 종목 넣은 거예요. 왜냐면 약간 overshooting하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overshooting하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좀 더 내려가서 눌림목을 주면 타점을 잡으려고 했거든요. 현재 위치는 이렇게 양봉이 한번 나왔죠. 이렇게 양봉이 살짝 나왔는데 양봉 거래량이, 거래량이 엄청 작습니다. 양봉 거래량이. 자, 요 거래량과 요 거래량 완전 다르죠. 이런 거래량으로 양봉 나왔다고 해서 얘가 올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근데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착각을 하세요. 양봉 나왔다, 이제 가지 않을까? 그렇지 않죠. 거래량이 너무 적었습니다. 거래량 같은 경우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건 dead cat bounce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매수할 수 없다. 여기서 매수할 수 없다. 결국 빠져버리죠. 우리가 이제 공략했던 구간은 이 구간. 차트라는 게 항상 그래요. 공략을 하고 자리를 잘 잡으면, 잘 잡으면 이런 큰 수익이 나오기도 하지만 자리를 잘못 잡으면 이런 큰 하락이 나오는 것도, 큰 하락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항상 눌림목 주고 올라오는 이런 구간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하지, 하락되는 배사면 이런 구간에서는 매물대가 엄청 나오기 때문에 가깝잖아요. 물린 사람들이 너무 가까이에 최근에 물렸기 때문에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제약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오랜 시간 이렇게 눌린 박스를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이죠. 과거에 이제 올라왔던, 출발했던 구간이 여기죠. 여기 이 구간에서 다시 조정 보이면서 움직이는 모습 보이고, 전체적인 흐름은 최근에 보면은 음봉이 한번 이렇게 딱 떨어졌어요. 음봉이 한번 떨어졌는데 기관은 좀 매수하고 있고 외인과 외인은 팔고 있고 개인과 기관은 좀 매수하고 있는 모습. 기업 분석은 이제 보면은 현재 보시면 매출과 영업이익은 늘고 있어요. 늘고 있고 현재 이렇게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고 있는 상태에서 눌림목 구간에 있다고 하는 것은 설령 이렇게 음봉이 딱 나왔어도, 음봉이 나왔어도 조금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이 아닌가 하는 보여집니다. 현재는 이십일선 부근을 살짝 이탈할 수도 있고 올라탈 수 있지만은 이 구간에서는 한번 타점을 잡아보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현재 눌림목 주는 이런 구간에서는 타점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 종목 롯데손해보험. 롯데손해보험은 매각 이슈가 있어요. 매각 이슈. 매각 이슈가 있기 때문에 한번 관심 종목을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어느 순간 갑자기 수급이 몰리면서 튕겨져 올라갈 수도 있고, 개인과 외인이 좀 사고 있는데 외인이 막판에 좀 샀어요. 그 다음 종목 서암기계공업. 서암기계공업은 많이 떨어졌죠. 디마크 상으로도 보면은 얘가 이제 기준선 위에서 출발했으면 괜찮은데 일단은 기준선 아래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더 하락하겠죠. 하락하면 기준선 위에서 출발을 하게 되면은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보여지고, 현재 위치로서는 좀 더 눌리거나 그럴 때 그런 구간에서는 매수 타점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